어디서 샀냐구 자꾸 물어보네요. 알리 추천 가성비 꿀템. 캠핑의 필수 아이템, MOBI GARDEN 캠핑 블랙 코팅 타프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방수와 자외선 차단 기능이 뛰어나서 어느 날씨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넓은 공간을 제공하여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안성맞춤입니다. 옥스포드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설치도 간편하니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햇빛 아래에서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타프는 의 캠핑 경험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자동차 팔걸이 박스 높이 패드는 정말 대단합니다. 편안한 메모리 코튼 소재로 팔꿈치를 완벽하게 지지해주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덜해요. 그리고 가죽으로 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어떤 차량에도 잘 어울립니다. 중앙 포켓 덕분에 소지품 정리도 간편하죠. 팔걸이를 더욱 높여주는 기능 덕분에 운전 시 편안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운전 중 작은 사치처럼 느껴지는 이 제품 꼭 경험해보세요. 의 드라이빙 라이프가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. 이 비신나 야외 바베큐 그릴팬을 주목해주세요. 삼십사 센티미터의 넉넉한 사이즈로 캠핑이나 집에서 바베큐를 즐기기에 딱입니다. 논스틱 코팅으로 기름 없이도 음식이 척척 떨어져 나가니 청소가 간편하다는 점도 아주 큰 매력입니다. 다양한 요리를 시도할 수 있어요. 고기, 채소 모두 완벽하게 구워지며 그 맛은 정말 일품입니다. 캠핑 장비로도 손색이 없고 스토브탑에서도 활용 가능하니 다재다능한 제품이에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의 바베큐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 강력히 추천합니다.